이게 꿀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더라고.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투력에서 내가 뭔가 낮은 부분이 뭐지? 내가 어떤 걸 올려야 하지? 이거를 좀 모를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나의 스펙에서 모자란 부분들을, 그런 요소들을 어떻게 올리면 되지라는 걸 찾았어요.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저처럼 모르신 분들이 계실까봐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자, 어떻게 볼 수 있냐면, 자, 여기 모험 가이드에서 여기 보면은 보스 있고 다시 보기 있고 성장이 있잖아요. 이 성장 탭을 눌러서 보시면 저의 종합 전투력이 나와요. 저의 지금 현재 종합 전투력은 십사만 오천팔백구십이 투력이잖아요. 그리고 만 이천구십삼 투력이 높다. 어떤 게 높냐? 기준 전투력 대비해서 나의 지금 종합 전투력은 높은 편이다. 만 이천구십삼 투력이 높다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모자란 부분들이 빨갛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. 캐릭터 레벨 마이너스 사십, 사십이 좀 모자르다. 승급은 괜찮아요. 근데 각성이 한 칠백사십일 정도 모자르다. 버프는 높아요. 구십칠 높죠. 아래에도 보면은 캐릭터는 육백팔십사가 모자르고 콘텐츠적인 부분은 높은 편이에요. 만 육천삼백사십팔. 근데 장비에서 많이 떨어지죠. 천팔백삼십사. 그리고 장비 탭을 보면 저는 장비템에서 많이 좀 딸리죠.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무기가 구백이십육이 딸리고 방어구도 천칠백칠십삼, 장신구도 천백육십구, 낮은 편이에요. 하지만 성유물은 높은 편이다. 이천삼십사 높죠. 그리고 콘텐츠 탭을 들어가면 구두와의 기억을 봤을 때 삼천육백육십일인데 백팔십팔이 높아요. 이건 괜찮죠. 근데 성자의 가호가 좀 딸립니다. 삼십칠. 그리고 고대인의 문장은 높은 편이고 탈 것도 높은 편이죠. 하지만 비행 장치가 좀 낮은 편이에요. 모험가 연맹 연구도 높은 편이고 코스튬도 높은 편, 팬텀 웨폰도 높은 편이에요. 저희가 항상 대화 나눌 때 어, 제가 전투력이 이런데 좀 괜찮은 상황인가요? 뭐가 모자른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걸 올릴지 모르겠어요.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. 어떻게 보면, 어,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기준점을 두기가 조금 어렵다면 이 성장 탭에 들어오셔서 이걸 보시고 모자란 부분들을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 또한 저한테 정말 좀 꿀팁이었고, 저처럼 어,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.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시면, 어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잊지 마시고 여기 들어오셔서 조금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